전 국민이 낯선 벌레 때문에 한순간에 공포에 떨고 있죠. 바로 그 주인공, 빈대인데요. 사라진 줄만 알았던 빈대. 이 빈대는 무엇이고 갑자기 왜 어디서 나타난 걸까요? 빈대붙다. 표준 대국어 사전에 등재되어 있는 속담이죠. 남에게 빌붙어서 득을 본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옛말에나 등장할 법한 벌레라고 생각했는데 최근 우리나라뿐 아니라 전 세계의 빈대가 출몰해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넣은 주인공이 됐습니다. 빈대는 사람이나 동물의 피부를 물어 피를 빨아먹는 곤충인데요. 몸 길이는 5에서 6mm 정도의 납작한 형태로 눈여겨보지 않으면 찾기가 쉽지 않을 만큼 작고 몸 빛깔은 대개 갈색을 띠지만 피를 빨아먹고 난 뒤에는 부풀어 오르며 붉은빛을 띠게 됩니다. 낮에는 주로 가구나 매트리스 틈, 카펫, 벽지 틈새 등의 어둡고 습한 곳에 숨어 있다가 주로 야간에 활동한다는 특징이 있어 영어로는 bedbug라고 하죠. 국내에서는 1960년대 새마을운동과 1970년대 살충제 도입 등으로 개체수가 줄면서 사실상 없어졌다고 알려졌었죠. 그런데 1980년대 이후 자취를 감췄던 흡혈 해충 빈대가 2023년인 지금 지난 10월 인천의 한 사우나와 대구 기숙사에서 발견된 데 이어 곳곳에서 발견되고 있는데요. 이렇게 국내에서 사라진 줄 알았던 빈대가 최근에 어떻게 다시 나타나게 된 걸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낯설어진 빈대가 출몰한 데에는 지구온난화 등의 기후변화의 영향뿐 아니라 코로나19가 안정된 이후 해외 관광이 급격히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분석하고 있는데요. 해외 여행객이나 외국인 근로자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옮겨졌거나 반대로 우리 국민들이 해외여행을 다녀온 뒤에 옮겨왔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는 거죠. 게다가 빈대는 번식력이 왕성한 데다 몸집이 얇아 아주 좁은 벽 사이 틈새도 쉽게 통과할 수 있어 빈틈으로 이동해 숨어버리면 완전히 박멸시키기 어려울 수 있다는데요. 빈대에 물렸다고 곧바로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대체적으로 증상은 모기와 비슷할 수 있지만 빈대에 물린 자국에는 특징이 있답니다. 모기와는 다르게 옷에 가려지지 않은 팔, 손, 목, 다리 등 노출 부위를 물고 자국이 일렬이나 원형으로 나타난다고 해요. 보통은 물린 부분은 수포처럼 피부가 부어오르는데 이때 발진이나 가려움증의 증상이 동반하고 빠르면 1시간 이내, 늦으면 14일까지도 잠복기를 거쳤다가 1에서 5일 정도 증상이 지속된다고 합니다. 일반적인 치료 없이 1에서 2주 내에 회복한다고 보고되어 있으니 빈대에 물렸다고 해서 큰 불안에 떨 필요는 없겠습니다.
빈대에 물렸을 때에는 먼저 물린 부위를 흐르는 물과 비누로 씻는 것이 좋고요. 발진과 가려움증이 계속되면 물린 부위에 냉찜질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해요. 다만 사람에 따라 드물게 두드러기, 호흡곤란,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으니 증상이 심해질 경우에는 병원에 방문해 의사와 상의해야 합니다. 질병관리청이 발표한 빈대 정보집에 따르면 진공청소기의 흡입력을 이용해 매트리스, 카펫 등 오염된 모든 곳에서 빈대를 빨아들여 없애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요. 청소를 마친 뒤에는 내용물을 봉투에 밀봉해 버리면 됩니다. 오염된 곳은 스팀기나 다리미, 드라이기 등으로 뜨거운 열을 분사해야 하고 침구나 의류라면 세탁 후 건조기에 30분 이상 돌려 열 처리하는 것이 좋다고 해요. 그 뒤엔 빈대용으로 승인받은 살충제를 빈대가 서식하는 가구의 틈이나 벽 틈에 분사해야 합니다. 이때 피부에 직접 닿을 수 있는 부분은 피해서 꼭 필요한 곳에 최소한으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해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빈대가 서식하지 못하도록 예방하는 거겠죠? 중고 가구나 의류, 침구 등을 집으로 들일 때에는 빈대의 흔적을 주의 깊게 확인해야 합니다. 여행 중에 빈대를 발견했을 때에는 여행용품을 확실하게 소독해야 하고 밀봉해야 하는데요. 빈대가 보이지 않았더라도 방바닥이나 침대에 짐을 보관하지 말고 되도록 침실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짐을 보관하는 게 좋겠죠? 특히 숙박업소를 방문했을 때에는 입실 후 숙소 내 매트리스와 침대를 중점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손톱만한 벌레 때문에 우리의 삶이 불안하고 불편해질 수 있습니다. 집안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해 빈대 피해 없는 안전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